오늘 소개해드릴 카페는 노티스 일구오공입니다. 부산 중구 대교로 백삼십오에 위치해 있으며 중앙동의 부산항 뷰를 품은 노티스. 천구백오십 년대 지어진 쌀창고를 재설계한 도시재생공간 노티스는 부산 최초의 새로운 복합 문화공간으로 오래된 건물의 현대적 가치를 불어넣은 카페입니다. 메뉴판 함께 보실까요? 카페를 선정한 이유는 동아리 모임을 위해서입니다. 노티스는 대형 카페로 내부도 크고 주차 공간이 큰 곳이라서 선택했는데요. 단체로 방문하기에도 너무 좋은 곳입니다. 영업시간은 매일 열 시부터 열한 시, 라스트 오더 열 시입니다. 반려동물 동반 불가, 예스 키즈존입니다. 일 층은 대관 및 행사 공간으로 공연, 전시, 세미나, 강연, 파티 등등 다양한 행사를 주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문은 이 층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일 인 일 잔 주문은 필수! 매장 내 테이크아웃 컵 사용 불가, 노티스 런치타임인 평일 열한 시부터 한 시는 모든 음료 삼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삼 층 카페 내부는 룸식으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단체 혹은 소수로 와도 좋을 것 같았어요. 문은 없지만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독립된 공간으로 이용하기에도 너무 좋았답니다. 전 커피를 좋아하지만 이날은 에이드가 땡겨 자두에이드를 주문했어요. 색깔이 너무 예뻐서 마시지 못했어요. 아까워서가 아니라 다들 사진 찍는다고. <laughs> 저는 정말 목말랐거든요. <laughs> 음료와 디저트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다음에도 또 오고 싶은 맛이었습니다. 카페 자체가 분위기 있고 어딜 가나 포토존 분위기였고요. 특히 룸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단체 모임도 가능한 게 너무 좋았어요. 다만 삼 층 올라갈 때 계단이 좀 무서웠어요. 다들 올라갈 때 조심하세요. 날 좋은 날도 흐리거나 비가 오는 날도 다양한 매력을 보인 노티스 카페.